거 없어.
안녕하세요.
이혼한 당신처럼 혼자 사는 건 아무리 좋을 거 없고 지원한들 사내 같은 남자 만나?
강릉 팡팡 헤어클럽입니다. 지난번에 우리 고객님 가발을 제가 아리아 성형펌을 해드렸더니 너무 예쁘다고 지인이 또 이렇게 소개를 시켜줘 가지고 타사 가발
못 만나. 학원 갔다 왔는데 네가 아무리 이쁘게 잘 나가는 DJ라도 능력 가지고 집안 좋은 여자 척하는 좋다고 하겠냐? 돈 있는 50대들 다 30대, 20대 찾아.
이제 퍼머 해달라고 맡겼거든요.
결혼 완전 떨어졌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아리아 성형펌으로 C컬, 강한 C컬을 해서 이제 그 고객님한테 이제 씌워드릴 겁니다.
그리고 미혼이든 이혼남이든 결혼 때까지 혼자 난 총각 있어? 다 거쳤단 말이야. 몇 남자 몇 남자씩. 그러면서 결혼하면서 문제 삼아?
손질하기 편하게끔 이제 시술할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모든 건 마음먹기 나름이야. 생각해보니까 내가 많이 부족했다 싶어.
착용했던 모발이라서 이제 좀 약간 손상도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손상모로 연화를 해가지고 펌을 이제 해드릴 겁니다.
손빨래 깨끗이 입히고 밥 정성껏 차려주고 힘들어도 방송일 놓지 않았다는 걸로 100점짜리 주고 다 자신했거든.
인모라서 연화 방법은 똑같아요. 이제 손상모로 연화해서 연화가 다 되면
그 이상 당신한테 해준 게 없어 보니까.
아리아 오리지널 아이롱기로 이제 파마를 자연스럽게 볼륨도 살아야 되니까 이제 두피가 이 가발이라도 이 두피에서 볼륨이 살아야 자연스럽더라고요.
바쁘다는 이유로 피곤하다는 핑계로 거의 방치한 거나 마찬가지야. 사람 밥이 다가 아닌데 사내는 남도 해줄 수 있는 건데 돈만 주면
그래서 연화를 해서 말 겁니다.
내가 당신
<clears throat> 이제 연화 끝났어요. 끝나서 아리아 오리지널 16mm로 이제 <clears throat> 볼륨 매직, 아니, C컬 뿌리 빵빵하게 살려가지고 C컬을 손질하기 편하게끔 이제 펌을 이제 해드릴 거예요. 고객님이 꼭 집에 가셔서도 착용해서 이 아리아 성형펌을 하시면 드라이한 듯이 매일매일 드라이 해놓은 듯이 펌을 이제 할
안 됐어요.
사장님 뭐라고 그러고 갔어?
거예요. 장점이, 아리아 펌 장점이 펌을 해도 드라이한 듯이 굵게
얘기가 길어요. 우선 식사해요.
길게 뭐 있어?
펌해도 풀리지 않아요.
뭐 돼진대?
아침 차렸는데요.
그래서
응.
매일 드라이한 듯이 펌을 할 겁니다.
일주일 안에 정.
16mm로 머리가 조금 짧아요. 짧은데 한 바퀴 정도는, 한 바퀴에서 조금 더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어요. 한 바퀴 반 정도는 안 되고 한
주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세요.
바퀴 조금 안으로 들어가게끔
특이 상황부터 보고하겠습니다. 5병동 남자 환자들은 특별한 건 없었고요. 7병동에 지난주에 55세 남자 환자분 목요일날 입원하기로 했었는데 입원 당시에도 두부외상 히스토리 있었는데 보호자 면담하다 보니까 2주 전부터 평소에 술 사용하는 것도 못한다고 해서 뇌출혈 의심 찍었고 결과 뇌출혈 나와서 조선종합병원으로 옮겼습니다.
140도로 해서 뜸들여서 펌을 할 겁니다. 저희 미용실에서는 이제 타사 가발도 이렇게 펌을 다 해드려요. 굉장히 손질하기가 편하시거든요. 그냥 가발 생머리보다 뿌리 볼륨만 살려놔도 손질하기가 굉장히 편하니까
수술 끝나면 다시 저희 병원 입원하기로 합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타사 가발 가지고 계신 분, 펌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조선종합병원 주치?
알아보겠습니다.
가지고 오세요. 강릉 팡팡 헤어클럽.
뇌출혈 사인이 어땠어요?
<laughs> 정성껏 제가 모양 내서 시술해 드릴 겁니다.
네.
얼마나 됐대야?
5주 접어들었대요.
아리아 성형펌은 클리닉도 되고 단백질 다 채워주면서 펌을 하기 때문에 컬도 탄력이 있고 머릿결도 손상이 안 갑니다.
일은 벌어졌고 최선이 없으면 차선책을 찾는 수밖에요. 뭐 하는 여잔지 몇 살인지 말 안 해요.
유펌 굵은 C컬이라도 유지기간도 오래 가고요.
확실히 매듭 지어지면 데려와 인사시킨다고.
누구 맘대로? 아니 누가 보고 싶대?
홈에서 머리 감고 나서 툭툭 털기만 하시면 그 모양은 본인이 이제 내고 싶은 대로 얘는 스타일이 만지기가 굉장히 쉬워요.
원인을 따져보면 혜령이한테도 책임이 있죠. 안 그래요? 애 안 갖고 지네끼리 홀가분히 살겠다더니 결혼 생활보다 지 일이 더 중요해서.
펌을 이렇게 해놓으시면.
그렇다 해도 밖에서 딴 여자 임신시켰으니 너는 그만 퇴출이다. 그래요?
살래더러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뿌리 펌은 이 아리아
어린애들도 고집이 있는데 우리가 뭘 어떻게 해요. 인생 대신 살아줄 수도 없고.
오리지널 16mm나 아이롱 10mm가 뿌리가 굉장히 짱짱하게 제일 잘 살더라고요.
경우가 아니여.
어떤 펌도 뿌리 펌은
인간이 돼가지고
옛날에 임금들은 몇십도 거느렸어요.
아이롱 10mm나 아리아 16mm가 제일 빵빵하게 살아요.
당신도 남잔데 이해될 거 아니에요.
남자라고 다 죄요?
뿌리 유지기간도 되게 오래 가고요.
죽게?
혜령이 또 오더라도 난 아무 쪽편을 안 든다고 했어요.
위에 이렇게 볼륨 살리고 옆에는 이제 다운펌을 이렇게 하시면 본인 머리하고 찰싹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그냥 툭툭 털어서 쓰셔도 굉장히
뱃속에 애도 원한이 생명인데 없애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혜령이더러 도장찍으랄 수도 없고요. 안 그래요?
완전히 우리 발등 찍혔어.
자연스러워요. 가발 같지가 않고.
혜령이까지.
참, 다음 주말 비거든?
우리 고객님이 지난번에 펌을 해드렸더니 지인이 보시고서 너무 예쁘시다고 이제 본인이 쓴 가발을 가지고, 타사 가발인데 이제 가지고 오셨어요.
우리 딸 돌. 아, 그래요? 벌써요? 아, 잠깐이야. 가까운 사람 몇 명 맞추네. 아빠 알아봐요? 그럼.
펌 해달라고.
당근도 뒤끄적이니 뭐니 말고 빨리 하나 낳아.
그 친구분이 쓴 가발이 너무 자연스럽다고 펌을 해놓으니까, 펌하기 전에는 가발 티가 나서 되게 부자연스러웠었는데 펌하고 나서 쓰시니까 굉장히 예쁘시다고 이제 본인 가발도 가지고 오신 거예요.
세상이 달라져? 그러게요. 신경 써서 지었어, 특별히. 고마워.
펌 해달라고.
더 받아야 하는 거 아니야? 밥이나 한 끼 사. 당연히 사지.
정성껏 해드려서 오후에 찾으러 이제 오신다니까
언제 시간 돼?
이 정도면 집밥이랑 다를 게 없다.
착용해서 또 다시 이제 사진 찍을 겁니다.
월요일은 특별히 신경 쓰는 것 같아요, 명 여사가.
여사가 나까지 입에 뱄어. 나중에 재산 문제로 골치 아파질 수도 있고 그냥 너한테만 최선을 다하겠다고 안 갖겠다는 거야.
이 아리아 성형펌은 이제 우리 일반
그러기 쉽지 않지 않냐? 지도 여잔데 기성으로 낳은 자식 왜 안 갖고 싶었겠어.
일반 모든 머리를 디자인을 곱슬곱슬하게 펌할 수도 있고 굵게 자연스럽게 이제 펌할 수도 있고 자유자재로 일반 펌 로드랑 똑같아요.
형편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한텐 정말 잘하죠. 세월 앞에 장사 없다고. 우린 늙어갈 일만 남았고. 혹시 나 가고 혼자 남겨지더라도 네가 변치 말고 신경 쓰고 지내.
이게 다양하게 이제 고객님 원하시는 대로 펌을 디자인을 할 수가 있어요.
누구 맘대로 먼저 가세요? 더 오래 머물러 있어야죠. 지야 시집갈 때까지만 살아도 좋은데.
일반 펌은 하시면 좀 부시시한데 얘는 부시시하지 않고 윤기도 나고
얼마든지 사실 수 있으세요.
이 방송 듣고 계시는 여러분은 오늘 어떤 하루를 살고 보내고 계신가요?
드라이 한 듯이 손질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구혜령의 사랑과 추억과 음악 시작합니다.
옆머리 부분은 이제 이렇게 다운을 시키면서 끝에 살짝 들어가게끔 다운을 시키시면 돼요. 또 너무 많이 들어가면 옆머리가 뜨니까 뿌리 부분만 이렇게 다운을 시키시면 이런 식으로 다운 시키시면
혹시 몸무게가 몇인데 지금까지 던지고는 버틸 수 있겠어? 그죠?
끝에 쪽에 가발 끝쪽에 앞, 옆, 옆, 뒤 이렇게 다운을 시키시면 본인 머리하고 찰싹 달라붙어 가지고 가발 티도 안 나고 손질하기 굉장히 편해요. 머리 라인 쪽에 끝 라인 쪽에 이렇게 다운 시키시면 됩니다. 이제 다 말았습니다. 말고서 바로 중화하고, 중화는 과수 3분 3분 할 겁니다.
요즘 일하기 전엔 꼭.
이제 다 끝나고서 이제 중화합니다. 중화.
저는 이렇게 충분히 다 한 다음에 한 3분 놔뒀다가 한 번 더 할 거예요. 그리고서 바로 이제 샴푸 마무리 할 겁니다. 이제 파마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파마가 너무 잘 나왔어요. 이제 말리고 나면 착용하시면 굉장히 자연스럽고 편하시겠죠. 집에 가서도 막 털어서 말려가지고 쓰시기만 하시면 되거든요. 이제 완성입니다. 이제 고객님이 이제 착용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파마도 볼륨펌이 너무 잘 나왔어요.
겨울에도 잘 챙긴 한 끼.
네.
회사 일, 집안일, 육아까지.